오늘 우리는 이제 어떤 주제들에 관하여서 기도할 권한을 가지고 있는가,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놓고 기도할 수 있는가, 우리는 어떤 권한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는 자격을 가지고 있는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잘 설명해 준 이 팀 켈러 목사님의 기도라는 책에 보면 이 주기도문을 근거로 해서 많이 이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또한 이 주기도문이라는 것은 이제 뭐 칼빈 선생님이나 또 여러 가지 어떤 이 많은 어떤 그런 신학자들이 주기도문을 근거로 하여서 이 기도가 무엇인가, 또 우리가 무엇을 놓고 기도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는 주기도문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것을 놓고 기도할 수 있는지, 기도의 내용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 주기도문을 해석하기 전에 미리 생각할 것이 하나 있는데요. 일단은 예수님께서 12제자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에 관한 가르침, 이 가르침은 오직 하나님 나라에 속하여서 하나님의 법에 복종하는 자들에게만 적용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메시아 선언, 이 선언은 왕이신 그분을 거역하는 사람들은 아무도 받아들이거나 따를 수 없는 이 하나님 나라의 질서에 관한 선언이 되죠. 물론 이 선언은 개괄적으로 급박하게 진술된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받아들인 사람들은 살아가는 인생 동안에 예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 나라의 원칙들을 실현하고 이 땅에서 그것들을 나타내는 교회 안에서 이 기도가 합당한 자리를 가진다는 것을 명백하게 깨닫게 되겠죠. 이러한 사실이 중요한 것은요, 왜냐하면 이 주기도문을 따르려 하지 않은 이들, 그것을 인정하지 않는 이들이 이러한 부분들을 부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혹자는 이 주기도문이 새로운 기도가 아니라고 단언하기도 하는데요. 물론 그것은 틀린 말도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 주기도문의 간구가 사실은 이 탈무드 책 같은 데서 보면은 잘 발견되기 때문인데, 주님께서 처음으로 이 주기도문을 말씀하실 그 당시에 이 주님의 기도를 듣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이 모든 간구에 이미 익숙한 상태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어릴 때부터 이 자신들의 예배에서 하나님께 예배할 때 그때 이 주기도문과 같은 간구를 드리면서 성장하였지만 그 기도가 예수님의 입술에서 나왔을 때 이 기도는 완전히 새로운 기도가 될 수 있었다라는 거죠. 예수님이 유대인들에게 매우 친숙한 간구들을 잘 모아서 서로의 관계 속에서 그것들을 아름답게 배열하심으로써 전에는 결코 없었던 그런 기도의 내용들을 계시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당시에는요, 그 유대 랍비들은 이 백성들에게 소위 이 새긴 기도라는 것을 가르쳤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것은 간략한 문장들의 수집으로 구성된 기도인데 각각의 문장이 하나의 기도 주제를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서 유대인들은 이 새긴 기도에서 한 문장을 취하여서 하나의 간구로 암송한 뒤에 그 간구에 담긴 생각을 하나님 면전으로 가지고 나아가서 그것들이 함축하는 의미를 온전히 표현하기 위해서 애쓰면서 더욱 상세하게 구하곤 했다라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주기도문 또한 새긴 기도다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 유대인들의 기도와 우리의 기도가 다른 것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기도문은 왕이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인생 속에 흩어져 있던 이 모든 본질적인 간구들을 서로 짜고 엮어서 그 모든 인생의 구석구석을 포괄함은 물론이거니와 인간에게 언제나 항상 드릴 수 있는 기도의 주제를 계시하시는 하나의 완벽한 전체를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이 기도를 기도의 모범이다라고 지칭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제 본격적으로 기도의 모범이라고 불리는 이 주기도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먼저 이 기도문의 시작을 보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렇게 고백하면서 이 기도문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주기도문의 특징이 하나 있다면 하늘이라는 단어가 반복되고 하늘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많이 나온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이 하늘이라는 단어는 주기도문에서 계속 반복됨으로 매우 중요한 단어이기 때문에 이 하늘이라는 단어가 무엇이며 또 무엇을 암시하는지 살펴봐야 될 텐데요. 일단 하늘이라는 단어는 성경에서 독특한 영역 혹은 장소 혹은 새로운 세계에 관하여서 사용될 때 하늘이라는 단어가 사용되고 있죠. 특별히 마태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공중의 새를 봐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것은 별들의 우주를 지칭하는 용어로 사용이 됩니다. 또한 요엘서에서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겠다라고 했을 때 이 하늘이라는 단어는 대기를 지칭하는 용어로 사용된 거예요. 그리고 고린도후서에서 바울이 고백했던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한 사람을 아노니 그는 14년 전에 셋째 하늘에 이끌려간지라 했을 때 이 하늘은 인간들과는 완전히 다른 존재들이 거주하는 장소, 무한하신 하나님의 영광이 가장 명백히 나타나는 장소를 지칭하는 용어로 그렇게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늘이라고 했을 때 이게 좀 원어적으로나 또 영어 원문으로 보면 굉장히 뭐 heaven, heavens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단어 이렇게 뭐 단수나 복수로 사용되기도 하고요. 또 여러 가지 지칭과 의미를 봤을 때 이 많은 방법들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제가 이제 오늘도 이게 그 번역본들을 많이 봤는데 보니까 이게 어떤 거는 heaven이라고 표현되어 있고 어떤 거는 heavens라고 표현되어 있고 이제 이게 어떤 그 신학적인 사상이 여기에 담겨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많은 의미로 쓰였어요. 근데 이제 보면은 세 가지 의미, 그러니까 이 삼층천이라고 얘기했을 때 뭐 대기, 우주, 뭐 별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 단계, 천국 단계, 뭐 이렇게까지 얘기하는 이 세 가지 단계 같은 것들로 그렇게 표현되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처음부터 기도할 때 처음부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다라고 얘기했다라는 것은 이건 뭐냐면 일단은 첫 마디부터 하나님이 누구신가, 하나님에 관한 교리가 잘 선포되어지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즉 하나님의 손이 닿지 않는 곳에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을 만큼 하찮은 것은 아무것도 없고 하나님의 주목을 받지 못할 만큼 작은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확신을 주는 진리를 깨닫게 되는 것이 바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는 표현에 담겨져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의 작은 속삭임까지 들을 수 있을 정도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도망칠 수 없을 정도로 우리 가까이에 초월하여 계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는 단어로 우리에게 함축하여서 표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주기도문의 전반부 간구 끝부분에 이르렀을 때 하늘이라는 단어가 다시 한번 등장을 하게 되죠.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근데 그렇다면 여기서 하늘의 뜻은 어떤 뜻이 담겨져 있을까요? 여기서 이 하늘, 여기서 예수님은 하늘이라는 단어를 단수형으로 사용했는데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임재가 궁극적으로 나타나는 곳, 즉 하나님의 뜻이 영원한 법이 되는 곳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여기 나타나는 중반부에 나타나는 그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이라는 그것은 그 하늘은 그 하늘의 질서, 즉 보름 하늘의 그 어떤 이 삼층천을 다녀온 그 하늘의 질서에 대한 그런 하늘을 의미하는 것이 바로 이 하늘에 대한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우리가 하늘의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가 가진 첫 번째 의미는요, 하나님의 이름이 천국의 성도들과 천사들에게 거룩히 여김을 받는 것처럼 이 땅에서도 거룩히 여김을 받는 것이고, 두 번째 의미로는 하나님 나라가 천국의 성도들과 천사들 가운데 확고히 수립된 것처럼 이 땅에도 임하는 것이고, 세 번째 의미는 하나님의 뜻이 천국의 성도들과 천사들의 유일한 법인 것처럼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구하는 것이 바로 하늘이 가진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주기도문으로 기도하는 것은요, 이 셋째 하늘의 질서가 이 땅에서도 확립되길 기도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그러니까 이 한 셋째 하늘의 질서, 셋째 하늘이라는 것은 우리가 사도 바울이 봤던 삼층천 같은 곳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셋째 하늘의 질서가 이 땅에서 확립되기를 기도하는 것, 이게 바로 우리가 이 주기도문에 담겨 있는 그 하늘의 뜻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그 내용이 담겨져 있는 거예요. 조금 말이 어려운데 간단히 얘기하면 이거예요. 천국의 질서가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이게 이 내용이에요. 아주 길게 얘기했지만 간단히 얘기하면. 그러니까 여러분, 그러면 천국의 질서, 하늘의 질서가 뭐냐?
천국에는 어떤 질서가 있느냐, 이게 이제 중요한 거겠죠. 그러니까 셋째 하늘의 질서가 뭔가 보니까 바로 그것은 사랑이에요. 사랑. 그러니까 물론 셋째 하늘, 즉 우리가 말하는 그 천국이라는 곳에는 여러 가지 화려한 것들, 우리가 생각하는 환상적인 것들이 존재한다고 해도 그것이 틀리지 않겠지만 분명히 요한도 여러 가지 것들을 예로 들어서 그 천국에 대해 설명해 줬습니다. 그래서 뭐가 보석이 있고 어떻고 저렇고 뭐가 있고 진주가 있고 뭐 다 얘기했어요. 그런 것들을 얘기할 수 있겠지만 궁극적으로 셋째 하늘의 질서에 대해 이야기하자면 바로 그 질서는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 그러니까 이게 하늘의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이 얘기는 결국 하늘의 질서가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라는 그런 표현이 여기에 담겨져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질서는 무엇인가 봤더니 바로 사랑이다라는 거예요. 천국은 사랑의 질서로 존재하는 것이 천국의 질서예요. 특히 사랑이라는 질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이 땅이 가진 질서와는 정반대로 대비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들을 이 땅 가운데 빛과 소금으로 부르셨고요. 그 빛과 소금의 역할은 곧 이 땅의 질서와는 다른 세상의 질서를 가진 사람들이 걸어가야 될 길이 되는 거예요. 궁극적으로 그것은 바로 사랑이라는 질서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자들이 기도해야 될 내용이 시작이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교회 일들을 감당하고 여러모로 헌신하다가 보면요, 이 권태감을 느낄 때가 종종 있게 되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권태감의 정체가 무엇인지 알고 있겠습니까? 왜 우리가 주의 일들을 감당하며 헌신하고 주의 일들을 충성함에도 불구하고 생각하지 못할 권태감들이 몰려오게 되는 걸까요? 그 이유는 아주 간단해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질서가 바로 세상의 질서 안에 속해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질서는 사랑이 아닌 죽음이죠. 그 죽음의 질서로 인하여서 영적인 권태로움에 빠질 수밖에 없고, 이것이 바로 오늘날 이 땅의 사람들의 상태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주기도문에 언급되어 있고 성경에 나타난 셋째 하늘에서는 모든 게 달라집니다. 그곳에서는 뭐예요? 사랑이 헌신과 예배의 동기가 되고 사랑의 영감으로 모든 것을 주고받게 되어서 거기서는 결코 피곤해하거나 권태에 빠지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왜 이렇게 힘드냐? 그러니까 내가 주님을 섬기면서도 힘든 이유가 어딨냐면 사랑의 질서로 살고 싶은데 이 땅의 질서는 사랑의 질서가 아닌 거예요. 우리는 거기에 질서에 매여 있지 않아요. 우리는 어떤 그런 죽음의 질서가 살고 있기 때문에 권태감들이 찾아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천국 가가지고 거기서 내가 헌신하고 예배하고 주님을 찬양하는 것들이 힘들지 않은 이유는 그곳의 질서는 사랑의 질서로 담겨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땅에 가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사랑하고 헌신하며 살아갈 때 그때 우리에게 고통과 어려움과 권태감들이 찾아오지 않는 것이 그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것이 땅에서도 그대로 이루어지게 기도하라 가르쳤던 거예요.
이런 우리의 기도가 응답받을 때, 그래서 사랑의 그 행동의 궁극적인 동기가 되고 빛이 완전한 지혜가 되고 생명이 모든 것을 성취하기 위한 충분한 능력이 될 때 그것이 이 땅에 어떻게 나타나게 될까? 여기에 대한 정확한 예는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은 이 셋째 하늘의 질서를 그대로 이 땅 가운데 실현하고 실천하셨죠. 그러니까 예수님은요, 이 땅에서 어떤 걸 실천하셨냐면 그냥 헌신하고 그냥 섬기고 이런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이 땅에서 실천하신 것은 그 하늘의 질서를 이 땅에서 그대로 보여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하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진 것을 그대로 예수님은 본으로, 자기의 모습으로 보여주신 거예요. 그래서 그 셋째 하늘의 질서를 이 땅 가운데 실현하고 실천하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시죠. 사랑과 생명과 계시의 빛이 삶의 원동력이 되심으로 그 길을 걸어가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시면서 우리를 위해 희생하시면서 권태감을 느끼지 않으셨어요. 우리를 위해서 어떤 일을 감당하면서 주님이 권태감을 느끼지 않으셨어요. 야, 내가 이거 괜히 하고 있는 거 아닌가? 야, 맨날 이놈의 제자들은 말만 하면 듣지도 않고 내가 말해도 깨닫지 못하고 내가 얘기해도 알지 못하는 제자들을 가르치면서도 거기에 대해서 어떤 권태감을 느끼면서 괴로워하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다만 사랑의 마음으로 그들을 안타까워하셨던 것뿐이에요. 우리 주님은 그렇게 그 길을 걸어가신 거예요. 왜냐? 셋째 하늘의 질서를 이 땅에 실현하신 분이 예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죠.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예수님은 분명히 영원한 생명의 능력을 가지고 계셨지만 자신이 스스로 그 죽음을 선택하십니다. 그러니까 그냥 예수님이 그냥 야, 이제 뭐 안 되겠다, 마지막 수단으로 한번 내가 죽어봐야지, 그러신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그냥 십자가 지신 것은 그냥 뭐 이게 뭐 이 어려운 길 그냥 터벅터벅 걸어가면서 그냥 아우 내가 그냥 이거 어쩔 수 없이 죽지 막 그렇게 하신 게 아니라고요. 물론 육체적인 고통을 겪으셨죠. 아픔을 만나셨죠. 그걸 피하고 싶으셨죠. 그러나 그것 가지고 후회한다거나 그것 때문에 괴로워한다거나 그러진 않으셨어요. 왜냐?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은 바로 사랑의 질서, 그 셋째 하늘의 질서, 그 하늘의 질서를 가지고 이 땅에서 이루면서 그 길을 걸어가셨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분명히 영원한 생명의 능력을 가지고 계셨지만 자기 스스로 그 죽음을 택하십니다. 그 죽음을 택하신 것은요, 그냥 뭐 이렇게 뭐 아주 어쩔 수 없이 가신 게 아니에요. 한탄하면서 그런 게 아니에요.
그 죽음을 택하신 예수님은 스스로 부활하셨고 그렇게 함으로써 자기를 의지하고 따르는 모든 자들의 소망과 빛이 되어주신 예수님이시죠. 이 모든 것은 바로 셋째 하늘의 질서인 사랑과 생명과 계시의 빛의 능력으로 가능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었어요. 우리가 어떻게 기도하면 되겠습니까? 그리고 가르쳐 주신 기도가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주기도문이고, 이것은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고 무엇을 원동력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잘 보여주고 있죠. 즉 우리가 하는 기도의 궁극적인 목적, 우리는 무엇을 놓고 기도할 권한을 가지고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근거로 볼 때 과연 우리들이 기도할 수 있는 권한의 내용, 그 권한은 어디까지인가? 우리는 무엇을 놓고 기도할 수 있는가? 우리는 무엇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원하며 기도하고 있는가? 하늘의 뜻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여러분, 하늘의 뜻이 뭐예요? 그게 어떻게 이루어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 무엇이 이루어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것은 뭐냐면 바로 결국에는 십자가의 길입니다. 예수님의 기도를 정확히 깨달은 사람들은 이거예요. 하나님, 내가 나의 삶 가운데 십자가의 길을 걷도록 해주세요. 주님, 내가 예수님의 길을 저도 걸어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허락해 주세요. 저도 사랑의 빛으로, 사랑의 계시로, 사랑의 능력으로 누군가를 섬기며 사랑하며 헌신하며 지치지 않는 그 길을 걸어가도록 해주세요. 이게 바로 우리의 기도의 권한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주기도문에 나타나는 하늘에 관한 중요한 메시지가 우리에게 주는 중요한 그런 내용들이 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의 기도의 권한은요, 사실 많은 것들을 구할 수 있겠죠. 하나님, 이것도 필요하고 저것도 필요하고 이런 것들도 우리가 누렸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인간의 연약함 때문에 주님께 탄식하며 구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주기도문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는 기도의 권한, 그 권한은 하늘의 질서가, 하늘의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길 원합니다라는, 그것은 어떤 우리가 그냥 하늘에서 잘 풀리고 이 땅에 잘 풀리고 이런 게 아니라 우리가 정말 주님의 그 가신 길을 우리도 걸을 수 있는 능력과 힘이 있기를 소망하고, 그곳에서 사랑으로 섬기며 헌신하며 살아가는 그 질서가 나에게 주어진 사회와 가정과 교회와 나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이루어지기를 주님 원합니다라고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기도의 가장 중요한 궁극적인 내용이에요. 그래서 제자들이 물었죠. 주님, 어떻게 기도하면 됩니까? 무엇을 놓고 기도하면 되죠? 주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야, 하늘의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기도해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 간구해라. 내가 가는 그 길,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으면, 자기를 부인하지 않으면 누구든지 내 제자가 될 수 없느니라. 이게 우리 주님의 말씀이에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지 않으면 우리는 그 길을 갈 수 없는 거예요. 제자의 길을 갈 수 없는 거예요. 제자의 길을 가는 방법은 우리 주님 가신 길을 저도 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시고 나에게 사랑의 마음을 베풀어 주셔서 정말 누군가를 위해 헌신하고 섬기고 사랑할 때 그 사랑의 마음이 끊이지 않도록 해주세요. 우리가 주의 사역들을 오래 하다 보면요, 진짜 그런 상황에 몰릴 때가 있어요. 지칠 때가 있어요. 나 언제까지 섬겨야 돼요? 언제까지 우리가 이들을 위해서 헌신해야 됩니까? 언제까지 내가 이 일을 감당해야 됩니까? 그러나 여러분, 사랑의 마음이 있으면 그런 헌신들은 사실은 문제가 되지 않죠. 사랑의 마음이 있으면 누군가를 섬기는 것이 문제가 되지 않아요. 사랑의 마음이 있으면 누군가를 위해서 헌신하는 게 10년이든 20년이든 그렇게 큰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 안에 사랑의 마음이 불같이 타오르는 것들이 멈춰버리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내 안에서 권태감들이 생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셋째 하늘의 질서를 가지고 살아가고자 하는 그 내용이 이 주기도문에 담겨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될 때, 그때 우리는 조금 더 정말 다른 어떤 이 진짜 그리스도인들만이 누릴 수 있는 그 기쁨과 능력들을 마음속에 채우고 충만하게 살아갈 수가 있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구하며 그 질서와 법칙대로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기도의 내용이어야 되고 기도의 실질적인 간구여야만 하는 것입니다. 근데 사실 우리의 기도의 많은 부분들은 무엇을 차지하고 있냐면 나의 욕심과 나의 교만과 나의 생각과 육적인 생각들, 그 많은 것들이 우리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죠. 사실 우리 주님 말씀하셨어요. 야, 그런 것들 구할 필요 없어. 그럼 왠지 아세요? 이유가 있죠. 내가 너 모든 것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야, 먹는 걸로 너 그걸로 괴로워하지 마. 입는 걸로 그걸로 너 두려워하지 마. 마시는 걸로 너 그걸로 너 걱정하지 마. 내가 설마 내가 너희들을 굶어 죽이겠니? 내가 설마 너희들을 망하게 하겠니? 내가 설마 너희들을 망하게 만들겠니? 이방인들처럼 중언부언하지 말아라. 왜냐? 이방인들은 그런 것들을 구하면서 그 우상신들을 섬겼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사실 하나님께 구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 사랑의 마음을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 안에 사랑의 마음을 베풀어 주세요. 내가 그 셋째 하늘의 질서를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 되게 해주세요. 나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교회에서, 또 사회에서, 가정에서 그 셋째 하늘의 질서를 가지고 살아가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외치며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살도록 해주세요.
이게 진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고 자랑 아니겠어요? 이게 진짜 우리의 위대함이죠. 이게 진짜 그리스도인의 명예죠. 우리의 진짜 명예는 뭐냐면 바로 그 셋째 하늘의 질서를 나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실천하며 살아가고자 할 때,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할 때 진짜 그리스도인이 누리는 그런 어떤 자랑과 명예와 위대함들이 우리 안에 솟구쳐 올라갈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것들을 똑같이 구하며 살아간다면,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예수 믿으면서 제가 가장 힘들 때가 언제냐? 그런 어떤 괴리감에 놓여 있을 때예요. 야, 내가 아직도 하나님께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걸 구하고 있구나. 아직도 여기에 매여 있구나. 그럼 이게 참 계속 지속되면요, 이게 참 마음에 어떤 그런 어떤 이 괴리감이 찾아와요. 내가 예수 믿는 건 어떤 거지? 주님 믿는 건 무엇일까? 진짜 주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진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제자가 됨으로 말미암아 누리는 기쁨들은 무엇일까? 그거는 나의 삶 가운데 셋째 하늘의 질서가 이루어진다면, 나를 통하여서 사랑의 메시지가 선포된다면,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헌신하는 것이 버겁고 힘들지 않다면, 내가 사랑으로 누군가의 발을 닦아주는 것이 자존심 상하지 않는다면, 내가 사랑으로 누군가를 위해서 헌신하는 것이 정말 그게 어떤 내가 부끄럽지 않다면, 그게 진짜 그리스도인의 자랑과 위대함이고 진짜 힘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죠. 우리가 사실 예수 믿는 건요, 헌신하는 자리가 없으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만끽할 수가 없어요. 움직이지 않으면, 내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자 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사랑을 구하지도 못하고 그 사랑을 받을 이유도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주어진 자리에서 내가 무슨 일을 감당해야 되고 하나님의 일의 사역을 동참해야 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이 저녁 예배에 참여한 여러분들 모두는 기도의 내용이 바뀌어지기를 저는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우리가 먹는 것으로, 입는 것으로, 또 내가 마시는 것으로 그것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그것으로 두려워하지 마시고, 하나님 내 안에 셋째 하늘의 질서를 이루고 나타낼 수 있는 그런 기도의 내용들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그것이 가장 멋지고 아름다운 모습 아니겠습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법칙과 그 질서가 여러분과 저의 삶의 중심이 되어서 예수님 가신 길 우리도 가겠습니다. 나의 현실 가운데 살아내겠습니다. 나의 인생 가운데 이루어내겠습니다. 라는 고백과 도움과 간구가 되는 그런 시간, 그런 여러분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할 수 있는 권한, 그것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 십자가의 길, 예수님 가신 길을 걷고자 하는 힘과 능력을 구하는 거예요. 주어진 자리에서 나의 교회와 가정과 사회와 민족들 가운데 십자가의 길을 걷고자 할 때, 셋째 하늘의 질서로 따라 살고자 할 때 그 기도는 반드시 응답될 것이고 셋째 하늘의 질서를 이루며 살아가는 거룩한 성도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그러한 기도를 드리며 함께 찬양하며 예배하고 그렇게 마침으로 오늘 주어진 자리에서 여러분 한 주 동안 주어진 자리에서 어떻게 하면 하늘의 뜻이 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고자 하는 삶으로 살아가는 성도로 살아갈 것인가 고민하고 결단하는 주의 사람들, 우리 신성의 모든 권속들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지켜주셔서 우리가 하나님 이방인들처럼 중언부언하며 하나님 이방인들처럼 나의 어떤 먹을 것과 마실 것과 입을 것으로 고민하며 괴로워하며 그것으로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의 주어진 삶과 가정과 직장과 주어진 교회와 나의 현장 속에서 셋째 하늘의 질서를 당연히 이루며 살아가는 성도로서의 자유와 즐거움과 만족감과 명예를 가지고 살아가는 복되고 아름다운 성도 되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우리가 세상의 질서에 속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질서에 속해 있음을 이 땅에 당당히 나타내는 귀하고 아름다운 주의 백성 다 되도록 주님 돌보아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